저는 눈썹이 많다고요? 가려. 그럼 가리면 되지. 눈썹이 많으면 가리도록 하죠. 너무 맛있지 뭐야. 어때요? 눈썹 좀 안 보이나요? 눈썹 아예 안 보이죠? 어, 지금 아로하 분 중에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말 많이 하세요. 혹시 평상시에 말 많은 편이세요? 적은 편이세요? 어, 말 많으신 편이면 걱정 안 해도 돼요. 네. 눈이 안 보여요? 아, 그럼 눈이 보이도록 눈썹을 가려볼게요. <laughs> 눈만 보이면 되죠, 눈만. <laughs> 오, 예, 눈만 보이면 되지 뭐. 눈이 안 보이면 눈을 보이게 하라. 자, 어때요? <laughs> 이거 뭐야? 어때요? 눈썹 안 보이죠? 하면 된다니까요. 눈썹 안 보이잖아요. 그쵸? 됐어요. 그러면 된 거야. 눈만 보이, 아까 뭐 눈은 안 보이신다는 아로하 분이 계셨는데 보이죠? 네. 자, 갑니다. 또 뭐, 뭐 안 보이는 거 있어요? 아, 하트머리 맞아요. 지금 하트머리예요. 생각해보니까 지금 약간 하트가, 아, 이게 약간 애매해. 아, 약간 하트면서도 이게 지금 약간 하트인지 이게 뭐 약간 이거 그, 아, 그 약간 그 이모티콘 알죠? 그 봉, 봉, 봉숭아? 이거 뭐야 이거 그, 그거 있잖아요. 그 이모티콘 그거 그 모양 같기도 하고 복숭아인가 그거 있잖아요. 아로하 사랑해. <laughs> 어, 엠지 오빠 사랑한대요. 저도 사랑해요. 에? 어? 어? 아, 귀가 안 보여요? 아, 귀가 또 안 보인다. 아, 그럼 귀를 넘겨야죠 뭐. 뭐 오늘 뭐 스타일 여러 개 나왔네 뭐. 귀 안 보인다. 귀가 안 보이고 눈썹은 보, 안 보이고 눈썹 너무 많이 보니까 가리고 눈은 보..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맞아요? 원하는 거 이거예요? 어, 아로하가 원하는 거 이 스타일 맞아요? 이거? 이 스타일 맞죠? 이렇게 가요 저. 저 다음 앨범 이렇게 가요. 저 다음 앨범 컨셉 이렇게 갑니다. 이거 아로하가 정해준 거예요. 좀 자, 다음 앨범 컨셉 이거 아로하가 정해준 잘 어울려요? 이제 앞면에서 봤을 때는 약간 하트가 있고 약간 그리고 옆면에서 봤을 때 귀가 굉장히 잘 보여요. 약간 이게 아 애매하긴 한데 아 여기다 뭐 눈 하나 더 그려도 되고 약간. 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 만두를 먹을 시간입니다. 이제 이 만두를 먹으면은 모든 게 끝이 나요. 저랑 함께한 친구들은 이제 오늘 이후로는 끝이네요. 칼국수와 비빔밥. 또 언제 만날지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또 기회가 올 거야. 그치? 자, 먹습니다. 자, 저 먹어요. 마지막이에요. 먹어요. 진짜 먹어요. 피니시. 모든 게 끝이 났어. 음, 너무 맛있지 뭐야. 야와 새로운 헤어스타일. Yeah. 로하가 정해준 내 머리 스타일. 하하하. 하하하.